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일러브입니다.
저번에 살짝 영상에 나왔지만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도쿄를 다녀왔는데 또 거기에서 저희가 많이 쇼핑을 해버렸어요.
엔저기 때문에 쇼핑하기 아주 딱 좋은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생각했던 위시템도 좀 get하고 또 약간 쫌쫌따리로도 get해온 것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떤 것들 사왔는지 바로 보러 가실까요?
Go go! 먼저 옷을 샀는데 여러분 브랜디 멜빌이라고 미국 스파 브랜드 같은 느낌인데 조금 사랑스럽고 영하고 그런 느낌인데 거기서 이너템을 건질 게 되게 많아요.
맞아.
그리고 가격도 별로 안 비싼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 one size.
One size. 그래서 어떤 거는 되게 손바닥만 하고 또 어떤 거는 손바닥 두 개만 하고 이게 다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피팅을 하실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꼭 피팅을 다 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너를 살 생각을 하고 갔기 때문에 이너를 두 개를 일단 사왔어요. 짜란! <laughs> 이렇게 진짜 누가 봐도 딱 기본 이너인 걸 사왔는데
위에 살짝 레이스처럼 핑킹 가위로 자른 것처럼 그런 디테일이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스트라이프가 쫙 있는데 거기에 또 꽃 문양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장꽃무늬 너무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기본 이너로 입는 것보다 이렇게 입으면 좀 더 여성스럽고 소녀스럽고 약간의 그 포인트가 될 수 있어가지고
이게 딱 여름에 이거 입고 딱 볼레로 입어주고 이러면 완전 괜찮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도 찾으려면 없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제가 구매를 해왔는데 이게 바로 그 손바닥 하나짜리 아니냐 라는 듯한 그런 되게 조그만 이너인데 얘도 색깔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laughs>
좀 톤 다운된 그런 네이비? 약간 색바랜 네이비 같은 색인데 파여 있어요. 얘네들이 좀 대부분. 그래도 뭔가 여기만의 뭔가 느낌 있는 거 LA vibe 있는 것 같고 <laughs> 이래가지고 이것도 괜찮길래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다 one size라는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근데 대신 신축성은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을 사왔는데 사실 거기 갔는데 이제 가을인데 너무 나시만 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뭔가 지금 당장 입고 싶은 것도 사봐야겠다 해가지고 이 가디건을 사봤는데 네이비거든요.
전형적인 네이비예요.
전형적인 딱 고급스러운 네이비고 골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몸에 되게 착 핏되는데 너무 뚱뚱해 보이지 않는 되게 말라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진짜 맞춤처럼 저한테 팔기장도 그렇고 이 통도 그렇고 제가 너무 짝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다는. 대신 얘가 좀 파여 있어요, 역시. 그래가지고 좀 굽힐 때 이렇게 좀 조심을 해줘야 된다는 점.
맞아, 맞아. 근데 사실 키 큰 언니들은 별로 안 <laughs> 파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아담스인 분들만.
근데 대신 키 큰 언니들이 이거 진짜 굉장히 짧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크롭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얘가 좀 재질이 톡톡해가지고 요즘 같을 때 좀 튼튼하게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디 멜빌도 여러분 한번 구경해보시면 아주 재미가 쏠쏠하니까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또 아주 벼르고 갔던 그런 게 있는데 요즘에 또 백팩이 유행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백팩을 사고 싶은데 저는 조금 뭔가 자켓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포멀하지만 되게 캐주얼하게도 들 수 있는 백팩을 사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바로바로 롱샴이라고 <laughs> 저 혼자 결론을 내리고 한국에서 막 서치를 해봤는데 22만 원이 정가더라고요. 일본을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더니 일본이 19,000엔? 이라서 환율까지 계산하고 tax free까지 받으면 거의 16만원, 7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5, 6만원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다 싶어가지고 당장 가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렇게 네이비랑 갈색이랑 그리고 아이보리 갈색.
요런 아이보리색.
맞아 맞아. 고민 엄청 했어요. 근데 그 아이보리도 진짜 예쁘긴 예뻤어요.
맞아요.
그냥 언니는 그걸 진짜 마음에 들어했고.
저는 아이보리를 좋아했고 그게 약간 대학생 같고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났거든요.
맞아 맞아. 점원분도 그게 훨씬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계속 끌렸기 때문에 얘를 구매를 했고 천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가볍고 여기는 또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이 브라운 색깔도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진짜 고급스러운 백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여기 이렇게 골드색으로 롱샴 금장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진짜 진짜 고급스럽더라고요.
이거는 그리고 실제로 실물로 보고 또 착용을 해야지 더 예뻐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진짜 가볍다 보니까 여행에도 완전 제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어디에다 다 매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번 여행 동안 진짜 잘 메고 다녔습니다. 이거 좀 보실 때 주의하실 점이 좀 이런 거라던가 이게 중심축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퀄리티가 살짝 안 좋게 나오는 애들이 있다. 그래서 뽑기를 잘 하셔야 되니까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사셔라.
맞아 맞아. 이 백팩도 정말 너무너무 제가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일본 가서 롱샴 구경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러분, 짜잔!
예뻐, 예뻐.
비비안 웨스트우드 가디건입니다. 사실은 얘를 알고 간 건 아니고 비비안 웨스트우드나 꼼데 중에서 또 저렴하니까 워낙 이 가디건 있으면 일단 무조건 하나 쟁여온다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이게 다른 데는 거의 없었어요.
맞아.
그쵸?
없었어, 없었어. 아예 없었어.
꼼데도 진짜 사이즈가 없었고, 근데 신주쿠에 있는 이세탄 백화점에 갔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많았어요.
매대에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진짜 검정색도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뭐지? 여기서는 좀 많은가?
흔한 건가?
입수 많이 풀렸나? 이러면서 입어봤죠. 근데 이게 또 그래도 가격이 30만 원 좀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심장이 떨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결제 직전까지 갔다 그냥 안 사겠다 하고 내려놓고 나왔거든요.
이세탄 한정이었나요?
맞아, 맞아. 한정판.
이렇게 오브 로고랑 그리고 여기 약간 껌대 같은 그런 하트 로고가 같이 있어서 엄청 귀엽잖아요.
맞아, 맞아. 일석이조다. 사야겠다 하고 갔는데 제가 입어보러 들어간 사이에 한국분들이 막 우르르 오시더니 이걸 계속 다 보시는 거예요. 어떤 한국인 분이 이거 사실 며칠 전에는 사이즈가 아예 없었다. 오늘이나 어제 들어온 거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난 건 되게 운이 좋았던 거예요.
데스티니. <laughs>
제가 아주 배가 불렀죠.
맞아, 맞아.
이걸 안 사고 나오고.
배가 불렀던 거지.
브라운이랑 그 그레이가 좀 섞여 있는 소재 같아요.
혼용되어 있어.
약간 보카시처럼 멜란지처럼 섞여 있어서 가을이랑 특히 잘 어울리는 색이고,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시그니처인 이 오브로고 단추도 있고 레드라벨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레드 파이핑이 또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나름 포인트가 돼서 귀엽더라고요. 시보리도 길고 허리도 잘 잡아주는데, 근데 저는 1사이즈랑 2사이즈를 엄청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 사이즈가 좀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그 검정색이랑 비슷하게 널널한 느낌이었고 그것도 충분히 괜찮았는데 저는 좀 더 딱 맞는 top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서 1사이즈를 구매했어요. 근데 레드라벨이 화이트 라벨보다 좀 작게 나오는 편이니까 사사 기준으로 요거는 top처럼 적당히 여유있게 맞았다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 비비안 웨스트우드나 꼼데는 일본에서 발견하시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으로 하세요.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가디건이 68만 원이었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는 30만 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 두 개 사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9만 원 정도?
<laughs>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사실 화이트 라벨이 레드 라벨보다는 좀 비싼 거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이제 레드 라벨도 모으고 화이트 라벨도 모았다.
<laughs>
거의 드래곤볼 모으기 <laughs> 수준이다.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아, 그리고 얘가 울이랑 캐시미어 혼용이거든요. 그래서 더욱 따뜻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laughs> 점 아주 만족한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또 이세탄 신주쿠에서 거의 이세탄만 있었네요. 간단한 선물을 해주려고 이제 1층이나 지하에 가면은 여러분 그 손수건이랑 양말이랑 스타킹 뭐 이런 게,
맞아, 양말이랑 이런 그런 소품 같은 거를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물이지만 살짝만 <laughs> 꺼내서 보여드리면 이런 아주 아주 귀여운 폴로 양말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딱 남자용 사이즈고 250에서 270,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폴로 곰이 있는 되게 무난한 네이비색 양말이라서 선물용으로 진짜 딱이잖아요. 그래서 당장 냉큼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먹을거리를 <laughs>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돈키호테에서 이제 여러 가지 먹을 것도 많이 팔잖아요. 근데 저는 무조건 구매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요 젤리예요. 이만한 맛을 잘 내는 젤리를 한국에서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꼭 갈 때마다 이거를 막 5봉지, 6봉지씩 사오는데 이 복숭아 맛이 진짜 맛있거든요.
<laughs> 광인. 맞아요, 맞아요.
곤약 젤리니까 하나에 몇 칼로리더라요?
엄청 낮아요.
15칼로리. 15칼로리니까 이거 한 두세 개 배고플 때 먹어주면은 포만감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입 심심한 거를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템이어가지고 이거 벌써 제가 한 봉지 다 <laughs> 먹어요.
헐.
이거는 여러분들 꼭 가시면은 별로 그렇게 비싸지도 않으니까 꼭 쟁여오시기 바랍니다.
타라란.
자가비. 저는 사실 감자 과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자가비를 동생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편의점에서 사서 먹은 거예요.
맞아, 맞아.
조금 뺏어 먹었는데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감자 과자를 찾아버린 거죠.
<laughs> 근데 이게 또 우스시오아지라고 약간 소금 들어간 맛이에요. 그래서 엄청 짜지도 않고 되게 담백하니 쑥쑥 들어가요.
맞아.
맞죠?
담백하고 감자 맛도 많이 나고 그 인위적인 감자 <laughs> 맛도 아니에요.
좀 추배를. <laughs>
근데 이거 말고 그 버터,
버터 간장 맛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더 맛있어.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
그게 진짜 풍미가 엄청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많이 깔려있는 것 같았어요.
맞아요.
제가 오늘 또 회사에서 한국 자가비를 먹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짜고 약간 너무 그 기름이 많은 거예요.
다르지?
그래서 다르다.
아, 이걸 더 쟁여왔어야 되는데.
아, 이게 한국이 웬만한 거 다 일본 따라잡았거든요. 근데 편의점 음식만 아직 못 따라잡지 않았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 그래, 타마고산도 또 꼭 드셔야 되는데.
타마고산도. <laughs> 로손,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 다 있거든요. 근데 패밀리마트가 저희 가족 전체 다 뽑는 원탑이라는 점.
<laughs>
그래서 그것도 꼭 드셔보세요.
거의 저희 부모님은 일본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다고.
<laughs> 실화냐고. 마지막 먹을 거리인데 바로바로 요 드립백입니다. 얘는 후글렌이라는 독일 원래 카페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게 도쿄에도 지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카페 순이로서 들러봤는데 거기서 이렇게 드립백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드립백을 아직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맛있는지 몰라요. 예쁘고 예쁘고 감성 있다.
그리고 거기 커피를 먹어봤을 때 맛있었어요. 그렇지 않았어?
근데 저희가 맛있었는데 저는 그때 아이스 라떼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폴로 랄프로렌 카페에 가서 라떼를 마셔봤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비교했을 때 저는 상대적으로 그냥 덜했다. 근데 그게 따뜻한 라떼였으면 또 맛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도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돈키호테에서 산 약간의 건강템을 <laughs> 보여드리자면 제가 또 눈이 많이 건조해요.
<laughs>
라식을 했어가지고 눈물약이 또 일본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맞아, 맞아.
종류가 진짜 많아요, 돈키호테 가면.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사봤는데 이거는 약간 그 약처럼 진짜로 빈통을 가지고 가면 계산대 뒤에서 약 꺼내줘요.
맞아, 맞아.
진짜 본품을. 그러니까 진짜 약 같은 느낌인데 좋다고 하길래 일단 사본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진짜 화해요. 단계가 5단계인데 4단계짜리인 거예요. 제가 그걸 모르고 샀어요. 저는 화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뿌렸는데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오래 가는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이거? 음, 음,
이거는 가면은 되게 유명해서 엄청 많이 사오시는 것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선물할 거는 이제 모험을 하지 않고 가장 무난한 걸로 골랐는데 얘는 로토의 거고 3단계 제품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많이 사보시니까 한번 눈 건조하신 분들은 일본 눈물약도 사서 한번 써보시면은 그냥 경험 삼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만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일상이고요. 그리고 일본 가면은 이렇게 쟁여오는 또 맛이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희가 소개해드린 쇼핑 스팟들이랑 좀 꿀팁들도 있었으니까 그거 잘 한번 보시고 가서 여러분들도 더 예쁜 거 많이 득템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이제 진짜 추워졌는데, 이제 곧 겨울 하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진짜 갑자기 왜 겨울이 됐죠, 여러분? 허? 저희는 다음에 또 올해는 더 여행이 없어서 여행 하울은 못할 것 같지만 그거 말고도 겨울, 그쵸, 그쵸.
어, 쇼핑은 계속 되니까요.
지금 또 쫌쫌따리 모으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또 모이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